여러분들 좋아.
좋아. 갑자기 목소리 까길래 좀 당황했어.
아, 그래서 그때는
나 뭐 라디오 진행하는 줄 알았어.
아, 그러니까 뭐 오늘의 사연에서 막 얘기하고.
어, 그 이제 또 예. 오늘 아무래도 제 옆에는 또 미녀 게스트 두 분을 섭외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 인기가 많다 보니 쿡 오더라고요. 원래 하니까 오빠 너무 좋지 하고 바로 오더라고요.
지금 연락을 다 돌려서 내 주변 사람들한테 합방할 사람, 합방할 사람.
합방하자. 합방하자.
저는 제 특성상 여자가 있어야 말이 좀 잘 나오더라고요.
맞는 것 같아.
예, 그래가지고
어, 그건 맞는 것 같아.
어, 맞는 것 같아.
예. 근데 좀 신기한 게 이 동생 둘을 맨정신으로 본 게 처음이에요.
<laughs> 맞아.
와, 갑자기 생각하니까 항상 술만 마셨거든요. 애들 만나면.
그지? 어, 진짜?
안 먹은 적이 없지.
어.
어, 그래서 안 먹은 적 없고 맨정신으로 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자, 일단은 그러면은 자기소개 둘 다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 김하나였고 지금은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는 하나키키예요.
아, 지금은 유튜버 아니야?
유튜버 겸.
음,
어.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저는 노래하는 세나라고 합니다.
지금 좀 제가 낯설어가지고 원래였으면 제가 예, 술 먹고 솔직히 이제 색드립 많이 치는 사이거든요.
술, 술 먹고 맨날.
하나랑 저랑.
맞아.
그래서 순간 색드립을 칠 뻔하다가 어, 카메라를 보고 참았습니다.
어.
우리 두 분 다 이제 최근에 다이어트를 크게 성공했잖아요.
맞아요. 다시 쪘어요. <laughs> 네.
어.
다시 썼어요. 뭐요? <laughs> 다시 할 거야!
아니 얼마 전에 너무 살이 빠져가지고 와, 너 진짜 많이 빠졌다 했는데 이 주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아니, 앞머리 잘라서 그래. 앞머리 잘라서.
아, 앞머리 잘라서 그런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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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네.
어, 앞머리 잘라서.
우리 세나는 지금 몇 킬로 뺐냐?
나? 한창 많이 쪘을 때 비하면은 십이 킬로그램 뺐지.
와.
어.
지금 그거 유지하는 거잖아.
그지? 더 빠지고 있어.
처음 봤을 때 보다 더 마른 것 같아.
그때 내가 오십오 킬로그램 정도였고 지금 이제 사십육 킬로그램.
어.
너무 말랐어. 뼈다귀야, 뼈다귀.
너는 왜 그러냐?
어, 이제 다시 운동 이제 시작할
<laughs> 너는 왜 그러냐?
운동 가자.
거라서.
나도 오월부터 다시 시작할 거거든. 내가 방송에서 비키니 입는다고 하니까 시청자들이 그날 아플 것 같다고 안 보러 오겠대. 이게 여캠 방송이 맞아?
네가 역캠이야?
아, 너 정시방송이잖아.
아니야, 나 여캠이야. 내가 근데 여캠이라 그러면 애들이 여당캠이라 그런다고. <laughs>
그리고 어제 처음 여성분을 섭외했거든.
어, 누구였는데?
여자 누?
티버나라고.
아.
나 이제 일이 있어가지고 잠깐 방송 켰는데 또 귀엽게 잘 나오더라고. 캠이 좀 구려가지고.
아, 근데 그건 있어. 화질이 안 좋으니까.
어, 캠이 구릴수록 이뻐 보이는 거. 옛날 사진.
어, 막 뭔지 알아.
네.
얘가 눈도 이렇게 흐릿하게 더 보면 더 예뻐 보일 거야.
어, 어, 뭔지 알아. 원식형도 다이어트하면 비키니 있냐고요? 아니, 아니, 아니죠. 그럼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아까 써놨듯이 조다현은 왜 여자한테 인기가 많은가에 대해서 지금.
어, 하는 거죠?
아, 이걸 토론을 굳이 해야 되는
어.
예, 그렇죠.
문제야?
당연한 거죠. 예.
아니, 토론할 가치가 없네. <laughs>
뭐라, 뭐라도 던져봐.
왜, 왜요?
그럼 우리가 반응을 해줄게.
아, 그러면은
그래, 반응을 해줄게.
어.
이렇게 약간 현실적으로 가서 짤에서 내가 어떤 스타일인지.
어. 아, 술자리에서 조다현은
더러워. <laughs>
아니, 정말 재미있고 인싸고 다현 오빠랑 술을 마시면은 모르는 사람들이랑 다 친구가 될 수 있어.
예. 아, 그래요? <laughs> 아, 아.
<laughs> 주변에 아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리고 이제 뭐.
저?
바지 벗어요.
You what?
<laughs>
야, 방송이잖아. 진짜인 줄 안다고.
아, 왜, 왜 방송에서 아닌 척해?
야! 내가 방송이 아니었으면 팬티 벗어.
방 냄새 안 나냐고 하시.
어, 다, 냄새는 안 나.
그 냄새는 안 나는데 그 지하에 냄새가 있어.
어.
아, 약간 침침한.
어.
어, 어.
다현이 형 결혼 언제? 어, 혹시 결혼에 대한 생각 둘 다 있나요? 맞다, 여기는 이제 또 오래 살았어요.
저는 근데 아직 상대 측이 군대를 안 갔다 오셔가지고.
가기 전에 결혼할 수도 있잖아요.
아, 저는 그럴 생각 없습니다. 군대 보내고 고무신 컨텐츠 찍어야 돼.
찍어야 된대.
아니 그럼 세나는 결혼에 대한 생각.
나? 와, 이게 오래되니까 생기더라.
그래?
스물일곱 되니까 주변에 막 결혼식 하고 주변 사람들 가니까 어,
그래. 그래, 일곱부터 그거잖아.
음.
후반이잖아.
약간 트위치 방송에서 욕해도 돼요?
결혼에 대한 생각이 점점 나이 들수록 확실히 생기긴 하는 것 같아.
따랑해 하트 짱짱.
<laughs> 진짜 다현이 인기 많구나, 부럽다. 그래요?
그래, 조다현은 왜 인기가 많은가에 대한 말을 하고 있었.
맞아. 그러면은 연애 상대랑 결혼 상대가 다르잖아. 그러면은 세나가 생각했을 때 나는 연애 상대야 결혼 상대.
결혼 상대.
왜? 연애 때도 충분히 즐겁지 않을까?
어, 어,
결혼은 정말 좋고 가정적이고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서 하고 싶은데.
연애는 잘생긴 남자.
어. 근데 나 살 빼면 진짜 장난 아니야.
살을 빼도 키가 커지진 않잖아.
우차함 해볼까?
그래요. 좋습니다.
우차함 하면 넌 뭐, 뭘 걸어?
나는 근데 문상 걸었어.
아, 문상?
어, 이 방송이 끝날 때까지 제일 많이 웃게 하는 사람한테 문상 주는.
그럼 두 사람, 두 사람 이상 웃긴 걸로 가자. 자, 우리 웃음 찾기 시작하겠습니다.
다현이가 여사친이 좀 많긴 하지.
그래?
엄청 많지.
응.
여자친구 두 명.
여사친? 우리? 에이, 어제도 합방 왔다며.
그 사람 뭔데? 여자친구야?
다른 애들은 다 여자친구야?
음, 우린 여사친이고.
음, 우린 여사친이고. 어, 다행이다. 야.
이게 좀 지친다.
도와줘요, 원식맨! 어, 왔다!
무슨 일로 부르셨죠?
조다현 회쳐주세요.
저 산호 좀 쳐주세요.
기절부터 시킬게요.
기절.
<laughs> 저
자, 배부터 가를게요.
예.
아니, 거시기
배 맞아?
저기요, 저기요.
아, 손질하려면 급소를 좀 떼야 돼가지고.
어머, 어머, 아!
아, 요거 참 실하네.
실하네.
자, 부른 이유가 뭐죠?
아, 그럼 꺼지세요.
아,
그럼 빨리 이제 끝났다고 하죠, 그냥. 그.
그럴까 이제 끝내자.
네.
여기서 끝!
끝!
자, 이거.
치코 치코리타 치코
너 이 자식! 너 어제 뭐 먹었어?
치코 치코리타는 야채밖에 안 먹는다. 치코 치코.
야채 누가 먹으래? 입 물고 반성하고 있어.
나 왜 랭게임 하다가 나 게임하고 있는데 왜 불려와가지고.